예, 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예. 어, 오늘 제가 오전엔 못했고요. 오후에 이렇게 또 열었습니다. 방송을 열었습니다. 에베소 육 장 강해입니다. 에베소 육 장 강해. 어, 에베소 육 장 강해입니다. 아, 에베소 육 장은 선한 싸움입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이게 선한 싸움.
어, 대지는 여섯 대지로 나눴고요. 여섯 대지로 나눴고요. 어, 부자 간의 도가 있고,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도가 있고, 전신갑주를 입으라. 어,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오늘 두기고의 파견입니다. 그리고 문안의 축복이다. 뭐 이렇게 해서 뭐 봤습니다. 뭐 한 권을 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어, 예, 여기부터 합니다. 두기고의 파견. 어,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죠. 어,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든지 너희에게도 알게 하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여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바울이, 바울이 교회를 위해서 공적인 서신에 자신의 개인 사정을 말하지 않고 교회 유익이 될 것만 기록했어요. 교회에 유익이 될 것만 기록했어요. 그냥 자기 개인의 사정을 쓰지 않았다는 얘기죠. 아, 교역자가 사사로운 사정에 얽매이거나 자기 사정에 그 사정을 교회에게 말하는 것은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러니까 바울은 목회관이 뚜렷했어요. 아주 뚜렷했습니다. 교역자가 고난을 참고 잘 참고 희생하며 범사에 교회를, 교회의 유익을 도모해야 한다. 도모해야 된다 그 말이죠. 유익을 도모해야 된다. 바울이 자기 모, 자기의 모든 사정 곧 무엇을 하는지를, 그래서 편지를 가지고 가는 두기고가 전해줄 것이라고 하였다는 거야. 내가 이 편지를 두기고에게 주면서 이 편지를 두기고가 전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사정은 안 했지만 두기고를 통해서 이걸 표현을 했다는 얘기죠. 두기고는 누구냐? 소아시아 사람이에요. 두기고는 소아시아 사람이죠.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참고하면 될 거예요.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에 동행한, 동행했던 일이 있, 있다, 있었고, 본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와 골, 빌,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가지고 오네시모와 함께 아시아 몇 교회에게 보냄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아시아 몇 교회에 보냄을 받았어요. 그래서 골로새 사 장 십칠 절로 팔 절을 참고하면 나와 있어요. 오네시모가. 그러니까 옥중에 있을 때, 옥중에 있을 때 두기고를 통해서 오네시모와 같이 몇 교회를 보내서 아시아 몇 교회를 보냄을 받았다. 전달하는 과정을 받았다 그 말이죠. 바울이 그를 사랑받은 형제여 신실한 일꾼이라고 했어요. 신실한 일꾼이다. 받을 만한 모든 일을 잘 순종하고 진실하게 모든 일을 처리한 것 같아요. 진실은 주의 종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에요. 진실한 거는요. 그래서 이 진실한 거를 전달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진실한 주의 종에 대한 덕목이다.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그 말이에요. 이십이 절입니다. 두기고 파견 마지막 절이라 그 말이죠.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저를 너희에게 보냈노라. 바울이 두기고를 보내어 자기 사정을 알게 하려고 목적은, 알게 하려고 목적은 바울을 위하여 염려하는 교인들을 위로하기 위함이었어요. 바울을 염려하는 교인들을 위함이었다. 교인이 교육자의 사정을 염려해주고 교육자가 교인들을 위로해 주는 일을 오늘날 우리가 우리도 본받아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인을 교인들이 교육자의 사정을 염려하고 교육자는 교인들을 위로해 주는 것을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 오늘도 제가 아, 세미나를 하고 그걸 하고 왔어요. 예, 아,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태 어, 좀 쉬었다가 하는데 저를 깼어요, 사모님이. 아, 이, 이 시간이 이렇게 됐다. 난 참 잠을 자기 전에 새벽 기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덟 시야. 그래서 어, 뭐 방송을 이렇게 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많은 것을 접목받고 그렇게 해서 받았어요. 도전받고 그렇게 해서 갔어요. 어, 참 좋았던 하루인 것 같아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문안의 축복이다. 어, 이십삼 절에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에게로 음, 부터 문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의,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어, 바울이 눈이 잘 안 보였어요. 그리고 대피를 시켰어요. 대피를 시키고 대피를 하다가 아, 이 마지막 문안의 축복은 바울이 직접 썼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눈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비어서 그렇게 옥중에서 대피를 해서 썼다고, 아, 그런 문헌을 제가 아, 찾아봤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바울은 항상 대피를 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했는데 이 문안의 축복은 바로가 자신이 큰 글씨로 썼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걸 쓴 거를 두기고에게 보냈고 두기고에 보내서 이걸 전달한 거죠. 성도가 믿음으로 살 때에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무한한 평안과 사랑이 온다는 얘기예요. 이걸 전달하는 거예요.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해요. 성도와 목회자의 신뢰, 성도와 성도끼리에 대한 신뢰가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가는 거 굉장히 필요하죠. 있을지어다란 얘기는 있으라, 있으라는 명령적인 말이다 그 말이에요. 명령적인 말이다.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표해서 명령을 한 것은 교육자가 하나님의 축복을 교인들에게 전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는 교 목회자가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명령을 전달하는, 그냥 축복의 전달자. 그냥 목회자의 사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목회자의 가지고 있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십사 절입니다. 이게 아, 에베소 육 장 마지막 절, 에베소 전체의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수님을 사랑하되 변함없이 사랑해야 한다 그 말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되 변함없이 사랑해야 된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도요. 예수님을 너희가 보지 못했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에 기뻐하노라. 기뻐한다. 이게 성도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는 그 사랑은 세계 깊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깊이 들어. 그러한 이러한 자들에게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항상 은혜가 넘친다. 아, 그래서 에베소 육 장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에베소 육 장을 했어요. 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저도 성경을 이렇게 아, 보고 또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깊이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박혜경 목사님 찬양 들으시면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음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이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내일서부터는 여덟 시 요 시간에 빌립보서를 강해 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강해 드리겠습니다. 내일, 아, 부터 요 예배서 끝났기 때문에 빌립보서 강해. 예. 어, 내일 새벽 다섯 시 새벽 기도에서 여러분 뵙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승리하셨습니다. 할렐루야.